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의 언약을 따라 하루하루를 인도받을 수 있도록 우리의 기준과 경험과 문제와 사건과 어려움보다 더 우리의 기준이 되도록, 주의 말씀이 우리의 기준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세밀하게 우리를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신명기의 말씀을 통하여 모세가 언약 백성의 후대들 앞에서 이제 지난 40년을 돌아보며 하나님의 언약을 다시 상기하고 또 그들에게 주의 말씀을 따라 인도받기를 소원하는 그 노종의 그 마음과 중심이 오늘 우리에게도 다가오게 하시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그 어떤 것도 문제가 되지 않을 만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배경이 우리의 가장 중요한 축복의 근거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현실을 멈춰두고 주의 말씀을 의지하여 주님을 바라봅니다. 이 시간 우리 각자에게 성령의 충만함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신명기 2장입니다. 1절부터 15절입니다. 우리가 방향을 돌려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홍해길로 광야에 들어가서 여러 날 동안 세일산을 두루 다녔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산을 두루 다닌 지 오래니 돌이켜 북으로 나아가라. 너는 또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세일에 거주하는 너희 동족 에서의 자손이 사는 지역으로 지날진대 그들이 너희를 두려워하리니 너희는 스스로 깊이 삼가고 그들과 다투지 말라. 그들의 땅은 한 발자국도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세일산을 에서에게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너희는 돈으로 그들에게서 양식을 사서 먹고 돈으로 그들에게서 물을 사서 마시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하는 모든 일에 내게 복을 주시고 내가 이 큰 광야에 두루 다님을 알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을 너와 함께 하셨으므로 내게 부족함이 없었느니라 하시기로 우리가 세일산에 거주하는 우리 동족 에서의 자손을 떠나서 아라바를 지나며 엘랏과 에시온 게벨 곁으로 지나 행진하고 돌이켜 모압 광야길로 지날 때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모압을 괴롭히지 말라. 그와 싸우지도 말라. 그 땅을 내가 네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롯 자손에게 아르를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이전에는 에밈 사람이 거기 거주하였는데 아낙 족속같이 강하고 많고 키가 크므로 그들을 아낙 족속과 같이 르바임이라 불렀으나 모압 사람은 그들을 에밈이라 불렀으며 호리 사람도 세일에 거주하였는데 에서의 자손이 그들을 멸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으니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주신 기업의 땅에서 행한 것과 같았느니라.
이제 너희는 일어나서 세렛 시내를 건너가라 하시기로 우리가 세렛 시내를 건넜으니 가데스 바네에서 떠나 세렛 시내를 건너기까지 38년 동안이라. 이때에는 그 시대의 모든 군인들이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진영 중에서 다 멸망하였나니 여호와께서 손으로 그들을 치사 진영 중에서 멸하신 고로 마침내는 다 멸망되었느니라. 아멘. 예, 오늘 신명기 2장 1절부터 15절을 읽었는데요. 다른 땅에서 비전을 불사르는 사람들이라는 제목입니다. 모세가 지금 과거를 돌이켜보면서 38년 동안 광야를 지나는 중에 가데스 바네에서 불신앙했던 장정들, 애굽 땅에서 나온 장정들은 다 하나님께서 광야의 땅에서 멸하시는 그 내용을 설명하면서 후대들에게 다시 한번 언약을 붙잡도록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성경 66권을 몇 절씩 또는 한 장씩 이렇게 쭉 읽어가면서 보고 있는데 아마 우리가 이 신명기 2장 1절부터 15절의 본문을 만나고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우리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에 몇 번 있을까요? 오늘 그러한 마음으로 말씀을 우리의 중심에 담을 수 있기를 바라고 성령의 음성을 듣기를 바랍니다. 광야 40년을 돌아보는데 1절에 보니까 광야에 들어가서 여러 날 동안 두루 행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여러 날은 광야 38년을 말하죠. 이때에 불순종의 결과로 광야에서 38년 동안 유리방황하게 됐는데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것이죠. 가장 크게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모든 장년들이 죽게 된 겁니다. 2장 15절에 보면 이 죽음은 자연사뿐만 아니라 침략과 역병을 포함한 죽음을 말하고 있죠. 광야 38년의 기간 동안 그들은 하나님의 불순종에 대한 심판에 대해서 경험한 겁니다. 그러나 그들이 심판만 경험한 게 아니죠. 7절에 오늘 말씀에 보면 그들은 광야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고 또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육간에 부족함이 없었다고 모세는 말하고 있죠. 그들은 심판의 시대에 살았지만 그래서 이 심판의 문제에 있어서는 어쩔 도리가 없이 광야에서 다 죽었지만 그래도 그들은 그 세상에서 살고 있었고 따라서 아직은 하나님의 기회의 시대에 살았다고 말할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땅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모든 삶은 기회의 시기라고 볼 수가 있죠. 우리가 극히 악하고 게을러서 많은 기회를 놓치고 심판을 받는 그런 생활을 산다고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땅에서 생명을 가지고 있는 것 자체가 아직 기회의 시대에 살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을 찾기를 바랍니다. 십자가의 강도는 처음에 둘 다 예수님을 욕했지만 그러나 마지막 순간에 한 강도는 기회를 잡았죠. 그리고 천국을 소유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죽음 전이 아니라 이 땅에 생명이 있을 때 우리가 잃어버렸던, 불신앙으로 잃어버렸던 하나님의 말씀의 언약을 붙잡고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기회를 붙잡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다른 땅에서 비전을 불사르는 자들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제 드디어 기회가 다시 왔죠. 지긋지긋한 반복되는 광야 생활, 심판의 기간을 청산하고 이제 가나안의 그 땅을 향해서 다시 출정하게 된 겁니다. 어쩌면 조금은 들떠 있을 것이고 흥분돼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제 한번 잘해보자는 생각이 간절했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처음 만나는 적이라고 할 수 있는 에서 종족과의 전쟁을 허락하지 않았죠. 그들이 지금은 비록 하나님을 섬기지 않더라도 그들은 에서의 후예, 형제 국가라고 하는 것이죠. 또 그 땅은 에서에게 주어졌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싸우면 이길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는 물과 양식을 돈을 내고 사 먹으라고 하십니다. 그 뒤에 있는 모압 땅에서도 하나님은 싸우지 못하게 하셨죠. 여기서 우리는 무엇을 볼 수 있습니까? 질서와 규모를 봅니다. 언약 백성이 언약 성취의 길을 가더라도 타인에 대한 배려에 대한 것을 볼 수가 있죠. 내가 무엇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았다고 해서 우리 자신의 입장에서만 진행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것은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진리에는 유일성, 독선이 있죠. 진리는 하나이기 때문에. 그러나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문제에 있어서는 독선이 아니라 화합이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교회가 우리 교회만 옳다라고 하는 독선으로 다른 교회에 대해서 무시하거나 해롭게 하는 경우를 보는데 이거는 잘못된 겁니다. 우리 교회만 하나님의 일이고 다른 교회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교회가 아닙니까? 아니죠. 흔히 영적이라고 은사받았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더더욱 독선적일 때가 삶에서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많은 경우 신앙을 빙자한 독선일 뿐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결론을 내려야 될 것이 있는데 가나안을 점령하는 일에 있어서도 하나님은 질서 있고 말씀의 언약대로 규모 있게 갈 것을 명하시죠. 자신의 일에만 매달려서 타인의 입장을 보지 못한다면 그것은 잘못이다 말하고 있습니다. 그 땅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것이다. 그런데 오늘날 너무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땅이 아닌 곳에서 비전을 불사르고 있죠. 하나님이 내게 주신 현장, 내게 주신 삶, 내게 주신 일, 내게 주신 사명, 거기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마지막으로 생각해 볼 것은 그 비전이 다른 사람에게 도구로 비춰질 수 있다는 겁니다. 무조건 성공하면 좋은 것인가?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는 사명인데도 열심히 해서 결과를 이뤘다고 자랑하면 될 것인가? 지금 잘 된다고 교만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전도라는 좋은 이름으로도 자기 땅이 아닌 곳에서 땅을 점령하는 어리석은 지도자들을 많이 보죠. 좋아 보인다고 무조건 앞으로 가지 말고 성경적인 바른 세계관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의 소명이 무엇인지를 바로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좋은 것도 내 일이 아닌 경우 그것은 큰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이 에서와 모압을 피해가라는 하나님의 음성이 우리에게 들려지기를 바랍니다. 좋은 것도 그것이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아니라면 거절할 수도 있고 내려놓을 수도 있는 그러한 우리의 길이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인생, 하나님이 주신 사명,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길에 우리가 매일매일 인도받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다른 것을 탐하며 다른 것을 부러워하며 또 욕심을 내고 또 탐심을 갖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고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그 삶이 바로 우리에게 주신 선교지요, 우리에게 맡기신 가나안 땅이라고 하는 확신을 갖게 하시고 성실하게 최선을 다할 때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을 누리게 하시며 우리와 함께하는 사람들을 배려하며 그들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겸손히 섬기는 인생을 살아가도록 오늘도 축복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 힘과 능력이 우리에게 있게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계속 기도합니다.